있다, 링크되어 있다고 그러면 인터넷이 그거예요. 여러분이 이제 인터넷 하시다 보면 이렇게 이런, 이런 걸 갖다 이제 마우스 포인트라고 그러는데 이걸 어디다 대 갖다 놔야 돼요. 갖다 놓는다는 건 뭐냐면 컴퓨터로 하여금 나 이거 뭐 할 거다 하고 가르쳐주는 그런 형식이에요. 이 예를 들어서 이 프로그램을 열려, 열려면, 꺼내려면 이 프로, 이 프로그램, 여기 아이콘 해야 되고 이 마우스 포인트가 다 있어야 됩니다. 여기다 놓고는 암만 여러분이 명령을 줘도 컴퓨터가 명령을 실행 못해요. 이해 못한다고 해요. 그래서 꼭 갖다 놓으셔야 되는 요것이 전부 다 아이콘이라고 그러고 그건 다 프로그램, 일종의 프로그램이다 하는 걸 인식해 주시고요. 자, 요거 여기 이 페이지를 다 넘어오셨어요, 이렇게? 네, 여기, 여기 페이지가 요거 너무, 여기가 삼, 이, 삼 페이지네, 이, 삼 페이지요. 그래서 이게, 이, 요게, 요, 지금 무슨 창이라고 말씀드렸어요, 지금 요거? 이 무슨 창이에요? 네? 바탕. 네, 바탕화면이에요. 이 바탕화면의 구성, 구성을 여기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여기서. 여기 지금 바탕화면의 구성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 아이콘이라는 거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아이콘은 이 전체를, 뭐 요거 하나뿐이 아니고 전체를 다, 각 다른, 똑같은 건 아니에요. 다 다른, 다르지만 그것을 아이콘이라고 합니다. 그것이 지금 어, 삼 페이지, 이 페이지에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보면은 어느 거는 이렇게 그림만 되어 있고, 그 그림만 되어 있는데 어, 어느 건 옆에 이렇게 화살표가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. 이렇게. 그렇죠?
네.
네, 그거는 바로 가.